뉴시티 교리문답 15번째 질문은 어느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 없다면 율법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죠. 여기에 대한 답은 율법의 목적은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과 뜻을 알고 우리 마음의 죄악된 본성과 불순종을 깨달아 우리에게 구주가 필요하다는 것을 확신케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또한 구주께서 받으실 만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가르치고 격려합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그 율법을 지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고 우리의 죄악의 깊이를 깨닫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밖에는 정말 필요한 것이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확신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율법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이 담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잘 보여주고 알려주신 것이죠. 우리가 십계명을 통해 마주하는 거짓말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이런 각 계명들은 단순한 도덕적 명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실하심, 공의로우심, 사랑하심이 구체적인 언어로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계시의 말씀인 것이죠. 도덕은 인간이 정한 기준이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정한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여 주신 기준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기준이 되어 주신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볼 때 사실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는 놀라운 영광을 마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려 할 때 단지 규칙을 지킨다라는 마음으로 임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하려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읽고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려주시기 위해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조차 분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으로 더 깊게 들어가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에게는 축복의 선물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율법은 단지 이렇게 살아가라는 기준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율법 앞에 서면 우리의 불순종이 드러나곤 하죠. 우리가 얼마나 쉽게 미워하는지, 얼마나 자주 탐내고 악한 길로 걸어가는지, 또한 쉽게 하나님보다는 다른 것을 더 의지하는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율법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자신의 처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진짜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이 아니라 내 소유를 하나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싶지 않은 그 마음, 그 마음을 드러내 주신 것이죠. 이 명령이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청년의 마음의 중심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서 율법이 사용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율법을 통하여 무지하고 무능력한 우리 자신의 어떠함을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부자 청년은 자기가 수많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켰다라는 자긍심이 있을 줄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하나님보다는 돈을 더 사랑하였다는 것을 증명해내고 말았습니다. 율법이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재물이라는 것을 폭로해 준 것이죠. 그래서 율법은 우리의 어떠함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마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의 우상 아니겠습니까? 다른 신이죠. 율법은 우리들에게 묻습니다. 너는 무엇을 가장 의지하고 있느냐? 너는 무엇이 없을 때 가장 불안해하고 무엇으로 행복하고 만족해하는가? 만약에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사랑한다면, 의지한다면 율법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은 누구이시냐? 우리는 율법을 통하여 우리 마음의 내면을 점검할 수 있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지 분별하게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24절은 율법의 역할을 개인교사, 몽학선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 우리를 인도하는 인도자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고 동시에 우리 자신의 죄악됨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나에게는 구주가 필요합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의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는 데 머물지 않아요. 율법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구원자 앞으로 인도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분의 순종이 우리의 순종이 되는 것이고요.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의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율법 앞에서 늘 실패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낙심하고 절망하지는 않습니까? 그 좌절이 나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것이 은혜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낙심하고 절망하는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은혜의 시작을 여시고 은혜 가운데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하셨듯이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깨닫게 될수록 하나님의 더 깊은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길잡이이기 때문에 율법을 통하여 우리는 이 도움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다고 해서 율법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율법은 여전히 유효하고요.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역할을 율법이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율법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살아가는 거란다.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삶의 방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자신의 양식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부담감이 아니라 기쁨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그랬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그분을 본받아 율법에 순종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깊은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고 내 길의 빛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시편 기자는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을 안전하고 복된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이미 이 진리를 보여주셨잖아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내려주셨잖아요. 여러분, 그 복이 어떤 방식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졌나요? 그들이 누리는 복의 방식은 하나님의 명령, 율법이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용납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분과 함께 걷는 삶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완벽할 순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우리는 끝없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애쓰는 태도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은혜 아니면 안 되는 것이고요. 이런 순종은 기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성품을 알게 하셨고요. 우리 자신의 죄악됨을 보게 하셨고요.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시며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율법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율법 짐이 아닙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몽학선생, 가정교사가 되고요. 우리를 비춰주는 거울이 되고요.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리고 복된 삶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우리도 율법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되고 또 그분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은혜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뉴시티 교리문답 15번째 질문은 아무도 율법을 지킬 수 없다면, 사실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요. 아무도 율법을 지킬 수 없다면 율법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고요. 율법 그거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의미를 깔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율법을 지킬 수 없지만 율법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율법의 목적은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과 뜻을 알고 우리 마음의 죄악된 본성과 불순종을 깨달아 우리에게 구주가 필요하다는 것을 확신하게 만드는 거예요. 율법은 또한 구주께서 받으실 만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가르치고 격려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쁨이고 소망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율법 따라서 율법이 우리의 짐이 아니라 우리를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